아하, 따봉! 떴다. 뽕따 맛이네. 야, 비주얼 괜찮아. 진짜 정통이식 같은데? 마요네즈 뿌려진 거. 크, 야, 이거 봐라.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잠시만, 이게 젓가락이 있다. 됐어. 마요네즈 좀 비벼가지고. 야끼소바 그 약간 일본 그 데리야끼 소스 볶은 면이라고 보면 돼. 우마이. 나를 그거 장난치지 마. 배달 시켰어. 이첨의 카레? 맛있다, 맛있다.
혁준아, 캠 모가지 잘 숙이는 거로 바꿔줄 순 없을까? 맨날 내려달라고 하긴 하는데 안 내려가잖아.
그렇지. 역시 잘 안 먹는 게 맞아.
즉이요 팔꿈치랑 목밑살 까만 이유 좀 알려주세요. 블러드 트레일.
멜라닌 색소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케이스템입니다. 뚱뚱해지면 이래. 해병 괜찮아지더라고. 색소 침착. 맞아, 맞아. 맨날 씻습니다. 오늘 씻고 켰어요.
아, 씻고 했다니까. 등 씻습니다. 네. 어우. 카레. 카레 찍먹이세요, 부먹이세요? 저는 부먹입니다. 지금 카레까지 찍먹하는 새끼들 있어? 난 그걸 못 참겠다, 진짜. 사람으로 취급 못해요. 죄송한데. 카레 찍먹은 제가 사람으로 취급 못해드려요. 탕수육은 뭐 그렇다고 칩니다. 그렇다고 쳐. 마음에 안 들지만 그렇다고 치는데 카레 찍먹 있어요? 없지? 그래서 내가 사람으로는 내가 쳐줄 수가 없어. 위에 고로케 두 개 올려야지.
야끼소바 1인분짜리일 텐데 난 왜 MT 가서 종이컵에 라면 한입 먹는 거 같냐.
이야, <laughs> 눈깔이 두 개. <laughs> 버섯 카레라이스. 버섯 많이 들어갔네. 오, 맛있다. 건더기 많이 안 들어갔어. 버섯 카레라이스 괜찮다. 버섯 맛있다.
어이가 없어서 돈 보낸다. 그릇 한쪽에 카레소스, 한쪽에 밥 준비하고 숟가락으로 밥 한 숟갈 떠서 국물에 담갔다가 먹는데 취조느라 돼지야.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카레는 원래 말아먹거나 비벼먹는 거야. 걸쭉하게 해서. 세상에 어떻게 저런 사람, 응? 시리얼도 찍어 먹더라. 나 봤는데 시리얼 찍어 먹는 용기 같은 게 있더라고. 그냥 과자처럼 먹어. 찍어 먹을 거면 우유 옆에 놔두고.
혁준이는 탕수육 부먹해도 인정한다. 바삭함이 사라지기 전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응? 카레를 아주 연하게 해서 국처럼 마시는 건 내가 인정 안 할게. 그것까지 내가 인정을 한다. 나 걸쭉한 카레를, 어? 그렇게 한다? 전혀. 나루 절로 가. 나루 내 거야. 절로 가. 절로 가. 내 거야. 내 거야. 절로 가. 내 거야. 내 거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나 사료 비싼 거야.
저 땅에 닿기 전에 그만 처먹고 살 빼라.
야, 땀이 이렇게 나네. 오, 야. 좀 맵긴 맵나 보다. 향신료가 좀 많이 들어갔나 봐. 카레가 원래 그 스파이시의 그 조합이란 거 아시죠?
비빈 카레가 원래 저렇게 후루룩 하고 넘겨지는 거였나? 헷갈린다.
인도는 카레 가루란 게 따로 없어. 아실 분도 아실 겁니다.
그래도 혁준이 나루랑 정 많이 들었네. 예전엔 뒤지고 싶으면 먹던가 하더니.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어우, 더워. 어우. 고맙다. <laughs> 이거 감사합니다. 아. 뭐야? 영들은 또 왜 켜놨어? 이거 뭐야? 또 저러고 있네. 야동을 보는 게 낫지 않아? 게임 소리 볼 거면?
아, 씨발, 아이, 아, 그지 같다.
혁준상 안녕하세요. 다음팟 망하고 이번에 트위치 온 파스예요. 혁준상 거의 1년 넘게 못 본 거 같은데 그새 살 많이 찌셨네요.
아,
그래도 잘 먹고 잘 살고 계시는 것 같아 다행입니다.
미국 자본으로, 미국 돈으로 먹고 있어 살이 좀 찌죠. 그거는 아무래도 그 빈민촌이었는데, 그 빈민촌에서 그 밥 좀 주워 먹다가 미국 자본으로 오니까 이게 살이 찌죠. 저는 원래 이게 그게 아니었어. 가다도 그게 아니었어. 응축돼 있어. 지방이 안쪽에 나는 더 클 수 있어요. 나는 더 클 수 있어요. 저는 더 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내 자본력이 거기 못 따라간 거야. 나는 더 클 수 있는 남자였어.
많이 컸죠, 살이.
Why are you scared of your own cat?
Hi, my name is 혁준공. You name what? This is curry. In India culture food. Very spicy. Hot. Hot, hot.
넌 빈민촌에서도 개뚱뚱했잖아 씹돼지 새끼야.
Mushroom. Rice. Eating. Okay. 웬만하면 간단한 영어만 해도 애들이 알아들어. 미국에서. 내가 미국 갔다 와봤잖아. 이제 콜롬비아란다 어디고 캘리포니아 갔다 와봤잖아. 거기 스타벅스에서 내가 맨날 자바칩 프라푸치노 내가 엑스라 아직 크다란 거 1리터 넘는 거 맨날 사 먹었었는데. 자바칩 프라푸치노 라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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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ze. 오케이. Credit card. 오케이. Thank you. 허허, 다 묻다. 아이고야, 오늘 또 목표 이뤘습니다. 하스 꺼지기네. 다 묻습니다. 아이고야.